이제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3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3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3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말씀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교독해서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아멘. 이 새벽에 하나님 말씀 앞에 또한 기도하는 자리에 주님과 교제하는 자리에 가장 먼저 나오시는 모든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이 이 하루 가운데 온전히 드러나고 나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히브리서 3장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즉 앞서 나온 히브리서 2장 말씀에 이어지고 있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2장 말씀에서는 죽음의 권세와 마귀를 멸하시고 그리고 이 죄의 종노릇하는 자들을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예수께서 죽어주셨다, 예수께서 죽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렇게 죽어주셔서 그랬기 때문에 3장 1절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즉 예수께서 이 종노릇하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건지시려고 죽어주셨기 때문에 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우리 믿는 형제들아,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죽어주셨지 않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깊이 생각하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를 지셨고 그리고 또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해야 할 일은 바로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깊이 생각하라는 뜻의 이 헬라어 단어 카타노에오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받아들인다, 이해하다라는 말을 굉장히 강하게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우리 삶을 어떤 생각에 딱 메어두는 것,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어떤 생각에 완전히 꿰뚫어지는 것, 그것이 이 카타노에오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떠올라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우리의 어떤 의도나 노력을 가지고 깊이 생각하고 거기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메어두는 것. 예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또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할 바는 카타노에오입니다. 우리 삶의 모든 순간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예수께 메어두고 우리의 시선을 예수께 돌리도록 어떻게 하든지 힘쓰고 애써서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오늘 하루하루의 순간순간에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붙잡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러면 예수를 그렇게 깊이 생각하라 말씀했으니까 우리가 하루 종일 매 순간에 그냥 예수, 예수, 예수 그렇게 예수의 이름을 그렇게 부르면은 그것으로 충분할까요? 오늘 말씀은 예수를 깊이 생각하기 위해서 이 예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 가운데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는 이런 이런 분이다, 이런 이런 분이다라는 그 사실을, 예수가 어떤 분이라는 그것을 우리가 붙잡으라는 말입니다. 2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오늘 말씀은 예수는 모세와 같다라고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을 꼽자면 절대 빠지지 않는 것이 모세입니다. 모세는 자신을 보내신 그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신실했던 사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신실했던 것처럼 예수께서도 역시 하나님 앞에 신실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신실하다라고 했을 때 이것은 충실하다, 충성한다, 그리고 믿을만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셨을 때 아, 그래, 이 사람은 믿어도 돼 라고 하실 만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 세우신 이의 뜻에 맞게 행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 결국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신 분, 그런 분이 예수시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와 모세는, 예수님은 모세와는 또 다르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존귀한 것처럼 창조자이신 하나님이 그 창조하신 피조물들보다 존귀하시다 말씀합니다. 모세는 그 피조물들 중에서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 사람이었다면은 예수는 창조자이신 하나님이셔서 그 하나님이 친히 하나님의 일을 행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5절 6절에 표현도 구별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종으로서 신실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예수님은 아들로서 신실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종을 보내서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 물론 귀하고 감사합니다. 하지만은 창조주 하나님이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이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셨다라는 것은, 심지어는 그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것은 감히 비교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이것은 실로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친히 찾아와 주시고 그 놀라운 구원을 이루신 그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깊이 생각하면 할수록 우리는 우리의 가치를 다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만일 어떤 나라의 왕이 어떤 사람을 친히 나가서 맞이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 손수 팔을 걷어붙이고 직접 일합니다. 만약에 그렇다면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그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이 사람이 너무너무 귀한 사람인 것입니다. 어찌하면 이 나라 전체가 정말로 온 마음을 다해서 이 사람을 맞아야 할 만큼 이 사람이 귀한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온 우주의 왕이신 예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그런 사람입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할 때 우리는 우리의 참된 가치를 발견하게 됩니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창조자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오셔서 구원하신 저와 여러분은 참으로 귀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이제 5절 6절에서는 하나님 앞에 그 신실하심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조금 더 설명하고 있습니다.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모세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였는데 무엇에 신실하였는가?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해서, 즉 장래에 오게 될 그 일들을 미리 보여주고 드러내기 위해서 충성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삶을 한번 떠올려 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매임받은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고 해방시키고 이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 모세의 역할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종 모세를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 나오는 거대한 구원의 사건인 동시에, 그런 구원의 사건인 동시에 또한 장차 이루어질 구원의 모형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진짜 구원이 6절에 드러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그와 같이 하셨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땅에 오셔서 죄와 사망에 매여 있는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천국까지 이를 수 있도록 예수께서 친히 십자가와 부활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예수께서 친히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그 집을 맡았다는 이 표현을 원문 그대로 순서를 번역하면은 그분의 집 위에 계신 그리스도가 됩니다. 그분의 집 위에 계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집, 즉 하나님께 속한 그 모든 권속들, 그분의 백성들, 그 백성들 위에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그 백성들 위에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전능하신 왕이 구원하시고 다스리시고 책임지시는 그분의 집, 그분의 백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그분의 구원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죽은 이후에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는 이 오늘 하루하루에도 우리는 그분의 구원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6절의 후반절 말씀은 오늘 말씀의 가장 핵심적인 권면 중에 한 구절입니다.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그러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말씀합니다. 그의 집, 즉 그의 백성이 되는 방법은 지금까지 설명해온 이 구원의 그 소망을 확신하고 그 자랑을 끝까지 굳게 붙잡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모세라는 종을 통해서 보여주신 구원의 예표도 그렇게 대단한데 하나님의 아들이 신실하게 친히 끝까지 이루어내신 그 구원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행하신 이 십자가와 부활은 감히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 구원의 소망을 끝까지 너희가 굳게 붙잡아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구원의 소망을 굳게 붙잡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 말씀을 NIV 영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Fix your thought on Jesus. 너의 생각을 예수께 고정해라. 너의 생각을 예수께 딱 붙들어 매고 거기에 고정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 딱 한 가지 생각에 고정될까 생각해 본다면은 바로 사랑에 빠졌을 때입니다. 우리가 사랑에 빠졌을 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한 곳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것이 우리의 생각을 주님께 고정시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우리만 우리의 마음과 뜻을 다해서 그렇게 힘을 다해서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결코 짝사랑이 아닙니다. 예레미야 32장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러분, 먼저 우리 하나님께서 그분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과 예수와 사랑에 빠지게 되면 그것이 우리 삶의 모든 곳을 변화시킵니다. 사랑에 빠지게 되었을 때 그것은 우리 삶의 모든 곳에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의 예수께 우리의 생각을 고정할 때에 우리가 그분의 백성이 되고 우리 삶의 모든 곳에 예수의 그 구원의 역사가 드러나고 나타나야 할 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 삶에 우리가 너무너무 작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걸 한다고 해서 뭔가 변화가 있겠나? 때로는 우리 삶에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것 같은 그런 불가능의 자리에서 부닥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삶에 나는 도저히 이겨낼 수 없을 것 같다는 그런 두려움에 부닥칠 때가 사실 우리 삶에 순간순간 종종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가 바로 그때가 예수를 깊이 생각할 때입니다. 예수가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 이 예수가 나에게 친히 찾아오셔서 어떤 구원의 역사를 행하셨는가, 그리고 그분이 나를 어떻게 구원하시는 분이신가를 다시 생각하고 그분께 우리의 생각을 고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어떤 환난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예수의 구원을 꼭 발견하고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지금 우리는 성탄을 향해서 한 주씩 한 주씩 다가가고 있는 그 기다림의 절기, 대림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한 주 한 주 다가오는 이 성탄이 우리에게 왜 그렇게 귀하고 왜 그렇게 기쁜 날이 될까요? 오늘 말씀에 나타난 이 예수가, 그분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이 예수가 우리를 찾아오신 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깊이 깊이 생각하라. 내게 이 예수가 누구신지, 그가 오늘 나를 위해서 무슨 일을 이루시는지 눈을 크게 뜨고 바라보면서 그 예수께 우리의 마음을 고정하라 말씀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 여러분들이 오늘 나의 삶을 찾아오시는 예수를, 오늘 나의 삶을 구원하고 계시는 그 예수를 찾아내고 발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의 구원을 날마다 날마다 발견할 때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온 이 성탄은 우리 삶의 최고의 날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구원과 은혜를 오늘 이 하루 속에서도 온전히 발견하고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우리가 혼자 살아가고 우리가 혼자 이겨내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에 지금도 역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책임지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하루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그 구원을 누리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구원의 역사를 깊이 경험하고 누리고 그 구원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온전하게 깨닫는 은혜를 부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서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다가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